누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15편은 다윗이 기록하고 또 하나님께 올려드린 시편 찬양의 시, 찬양의 말씀입니다. 시편 15편은 내용이 어렵지가 않아요. 다른 시편들은 저도 공부도 좀 해야 됐고 연구도 하고 또 설명을 잘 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시편 15편은 쉽습니다. 내용 자체는 이제 그 배경에 있는 배경 역사적, 문화적, 상황적 배경이야 조금 설명을 드려야겠지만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일단 질문을 하고 시작합니다. 1절에 질문이 시작돼요. 이제 이런 질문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시죠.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아멘. 누가 하나님의 장막에 거할 수 있습니까? 머무를 수 있습니까? 또 누가 하나님의 성산에 오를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막, 또 하나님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전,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죠. 같은 말입니다. 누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장막에 머무를 자, 하나님과 같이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동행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살아갈 수 있습니까? 누가 그렇게 그 귀한 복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2절부터 5절 절반까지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고 이렇게 이렇게 안 살고 이렇게 이렇게 살고 이렇게 이렇게 안 사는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리고 5절 후반부에 보면 약속의 말씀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구조가 되어 있어요. 아주 쉽습니다. 질문하고 대답하고 그리고 이렇게 산 사람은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다. 아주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성경 말씀에 역사적인 배경이 조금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이 시편의 이 질문과 대답이 너무 좋아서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 또 특별한 절기의 예배를 드릴 때에 이 시편 말씀을 가지고 문답을 하면서 성전에 들어갔다 그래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먼저 가르쳤겠죠. 성전 예배 들어오기 전에 이렇게 할 거예요. 이 시편 이 말씀을 가지고 들어오시면 우리 예배자들이 이제 함께 모여서 물어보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그러면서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이렇게 성도님들이 질문을 하세요. 이렇게 교육이 되겠죠. 이제 그러면 대답은 누가 하냐? 제사장들이 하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2절부터 5절 중반까지 쭉 외치는 겁니다. 누가 주와 동행하며 누가 주의 성산에 들어오는가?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 이스라엘 백성의 남자들이 반드시 성전에 와야 되는 날이 있었어요. 이제 나중에 성전에 좀 멀리 흩어지기도 하잖아요. 이제 디아스포라라고 하는데 흩어지기도 하는데 반드시 성전에 오도록 하시는 날이 있습니다. 그날을 이스라엘 백성의 구약 성경의 3대 절기라고 하죠. 기억나는 것이 혹시 있을까요? 3대 절기 가운데? 네? 유월절, 그렇죠. 유월절. 유월절, 무교절이라고도 하죠. 무교절 기간 중에 이제 마지막에 유월절을 지키죠. 유월절이 있고 또 칠칠절이라고도 하는 뭐 초실절이라고도 하고 칠칠절, 맥추절 이렇게 또 부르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되게 유명한 거, 광야하고 관련된 거, 초막절. 그렇죠. 광야에서 초막 짓고 장막을 짓고 했던 초막절, 장막절, 이 세 가지의 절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남자는 반드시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려라 했던 절기입니다. 그럼 이때 와서 이 말씀을 배우고 하는 거예요. 멋있겠죠? 막 수천 명이, 막 수만 명이 모여서 여호와의 장막에 머무를 자는 누구오니까 이렇게 외치면 이렇게 이렇게 하는 자로다. 그럼 이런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그럼 수만 명이 아멘. 그러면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겁니다. 무교절, 유월절은 이제 우리 성경 공부 영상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아마 출애굽기 하면서 제가 또 자세히 한번 나누겠죠. 그리고 칠칠절은 이 말 하려고 그런 게 아니지. 무교절, 유월절은 오늘날도 우리가 기독교에서 우리식으로 변형돼서 지키고 있어요. 어떤 거냐면 유월절 기간이 우리의 어떤 기간하고 맞물리냐면 고난주간의 부활절하고 맞물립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시잖아요. 유월절 자체가 예수님의 희생을 상징하는 건데 실제로 예수님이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유월절인 오늘날의 고난주간과 무교절 기간이 우리의 사순절과 고난주간이라고 할 수 있겠고, 특별히 고난주간이라고 할 수 있겠고, 또 유월절 기간에 우리의 부활절이 있죠. 유월절은 십자가 죽음으로 끝나지만 유월절은 죽는 것으로 끝나고 이제 구원의 여정이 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찬양하며 기뻐하는 절기로 바뀝니다. 또 칠칠절, 맥추절인데 77은 77 49 해서 50일째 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유월절에서 50일째 되는 날, 그날을 오순절이라 그러죠. 77절 오순절. 그날은 성령강림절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성령강림절 지나고 나서 한 달 뒤에 맥추감사절이 있어요. 사실 오순절과 77절과 맥추절이 같은 날이거든요. 근데 한국은 한 달 뒤에 있어요. 왜 그런가 봤더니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째는 우리나라는 맥추, 보리 추수 날짜가 이스라엘과 달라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사람들보다 한 달 뒤에 있으니까 우리가 보리 추수하는 날짜에 맞춰서 맥추감사절 지키겠다. 근데 선교사님들이 아이 그러세요. <laughs> 그 뭐 나쁘지 않죠. 뭐 그러세요. 그리고 성령강림절도 귀하고 맥추절도 귀한데 성령강림절은 성령강림절 우리 예배드리고 맥추절에는 우리가 그날 또 보리를 추수하니 그때 감사 예배 드립시다. 이렇게 한국교회 전통이 있다 그래요. 아주 바람직하고 좋은 전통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정말로 예배드리기 위한. 또 하나 이 장막절 또 초막절이 있는데 이때가 우리 절기하고 이 사람들의 이 사람들의 보리 추수와 또 다른 올리브나 포도 추수가 또 있었으니까 요 추수할 때가 또 초막절이에요. 장막절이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추수감사절 절기가 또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야, 우리나라가 이 구약의 3대 절기에 맞춰서 우리 한국교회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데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 이스라엘보다 우리가 하나 더 하네. 우리는 하나라도 더 해야 직성이 풀리는 민족. <laughs> 하나님 앞에 특심과 열심으로 나아가야 되는 이 민족. 하나님 기뻐하시겠다. 하나님 복 주시겠다. 그냥 처음 예배 드릴 때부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열성이었으니 그 애국가의 가사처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를 이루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 절기 때 남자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질문 자체가 우리에겐 낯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걸 너무 당연하게 여기거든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 마음껏 예배 드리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예배 안 드리면 하나님 손해지 뭐 이런 의식이 막연히 깔려 있는 게 점점 이 세대에 변화되는 모습인 것 같아요. 내가 예배 한번 드려주지 뭐, 하나님과 한번 같이 살아주실까? <laughs> 뭐 이런 마음이 있는 것이 요즘 시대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 질문이 오히려 어색한 거예요. 누가 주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습니까? 누가 주님의 성산에서 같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과 살 수 있습니까? 막 이 간절한 질문이 우리한테 확 와닿지 않아요. <laughs> 와닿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건강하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살짝 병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이 질문처럼 질문을 해봐야 돼요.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는가? 그것을 정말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정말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혹시 내가 교만해져서 내가 예배 한번 드려주시지 뭐, 내가 가끔 하나님과 동행해 드릴까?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질문하는 것처럼 여기는 거룩한 갈망으로 질문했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점검하는 마음으로 한 번쯤 질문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 성경 구절의 마음처럼 질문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제가 감히 저 같은 인간이 하나님께 예배드려도 될까요? 제 예배를 받으실까요? 하나님, 저같이 이렇게 완악하고 수없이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인간이 하나님과 동행해도 될까요? 하나님 옆에 다녀도 될까요? 같이 있어도 될까요? 하나님 절친해도 될까요? 이렇게 이 성경 구절과 같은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서 대답이 이어져요. 2절에서 5절 초반까지 이어지는데 5절까지 쭉 읽어보죠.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2절에서 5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구절을 읽을 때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 예수님 믿으면 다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행동을 하는 사람이 예배 드리나? 예수님 믿어야 예배 드리지, 예수 믿어야 하나님과 함께하지. 일단 맞아요. 100번 맞는 말입니다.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사람만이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 있는 이 사람들도, 질문하고 모인 이 사람들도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오늘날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희생의 제사처럼 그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의 제사를 상징하는 구약시대의 번제와 화목제와 소제를 다 드리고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받고 예배드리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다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다음에, 그 다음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예배자, 참된 예배자, 정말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면서 동행할 사람은 누군가? 이 사람에 대한 질문인 겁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은 아니다. 부모들이 자녀들을 모두 다 사랑하지만 자녀의 모든 행동이 기쁨이 되는 것은 아니다. 부모의 아픔이 되는 행동도 있고 부모의 근심이 되는 행동도 있다. 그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모든 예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자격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하나님께 참으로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그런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 행함의 열매, 믿음의 열매, 행함으로써 믿음의 열매를 나타난 사람들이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으로 함께 동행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들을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며라는 것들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으며라는 것들이 있어요. 할 것이 있고 하지 말 것이 있어요. 이 율법의 아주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이것을 하라, 하지 마라. 근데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예요. 오늘날의 시대를 무슨 시대라 그러냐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그럽니다. 모던 시대를 넘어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중요한 그 특징들은 감정적이고요, 감성적이고요. 모던 시대는 지성이 중심이었다면 감성적인 거예요. 또 하나는 감성적이기 때문에 좋은 게 좋은 거예요. 내가 좋으면 좋은 거예요. 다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다들 좋다 그러면 그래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네가 좋은 건 너한테 좋고 내가 좋은 건 나한테 좋고 너한테 동성애가 좋으면 너한테는 그게 좋은 거고 나한테 안 좋으면 나한테는 뭐 그런 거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냥 다 좋은 게 좋은 거예요. 근데 이게 성경하고는 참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하는 게 아니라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다라는 기준을 명확히 세워주세요. 그래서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에서 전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지멋대로 살고 싶은 시대가 이 시대거든요. 사사기 시대와 같이 왕을 두지 않고 자기가 왕이 되어서 자기 멋대로 살고 싶은 시대가 이 시대예요. 이 시대 문화가 그래. 사사기 시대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요즘 보면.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할 것이 있고 하지 말 것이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쁜 거고 이것을 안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된다. 이 두 가지 명확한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게 세상의 문화 풍토에 따라서는 이게 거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기준을 삼아야 돼요. 세상의 문화 분위기로 살 것인가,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것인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것인가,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해야 될 게 있고 하지 말 게 있어. 네가 좋다고 다 좋은 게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요, 당시 혹자들은 이 구절을 제2의 십계명이라고도 불렀어요. 제2의 십계명이라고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 십계명, 예배자의 십계명, 이런 식으로도 불렀습니다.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원초적인 그 십계명만큼 더 원초적인 계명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십계명, 이렇게 제2의 십계명으로도 불렀다 그래요. 그런데 잘 보시면 할 것과 하지 말 것이 이렇게 번갈아서 나옵니다. 해야 될 것 세 가지, 하지 말 것 세 가지, 해야 될 것 두 가지, 하지 말 것 두 가지, 이런 식으로 번갈아서 나와요. 몇 가지를 얘기하자면 정직한 자라 그랬는데요. 이 정직한 자는 그냥 거짓말이 없다 정도가 아니고요. 되게 정직한 자예요. 되게 정직한 자. 그래서 흠이 없다라고 할 만큼 정직한 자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하고 똑같은 사람이냐면 노아가 당세에 완전한 자요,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하는 단어하고 같은 단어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 당시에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 떠나고 다 범죄할 때 노아 한 명 남았어. 여러분, 우리가 교회 사람들 없고 사람들 다 떠나가면 하나님밖에 막 손해볼 것 같죠? 하나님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하나님 결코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다. 다 자기 기준대로 살고 다 범죄하고 노아 한 명 남으면 노아 한 명만 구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당대 흠이 없고 완전한 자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하려고 산 자. 사람들 보기에 눈 가리고 아웅 정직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려고 힘쓰고 애쓴 사람, 또는 공의로운 사람. 이것도요, 사람들 보기에 공평하고 정의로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따라 공평하고 의롭게 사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사람, 그런 공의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 중에 세 가지가, 10가지 중에 세 가지가 말하고 관련돼 있어요. 진실이 말하는 자, 또한 남의 허물을 말하지 않는 자, 이웃을 비방하지 않는 자, 이웃에 대해서 막 악독한 소문을 내지 않는 자. 말에 대한 것이 세 가지나 있어요. 와, <laughs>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믿고도 예수님 믿고도 우리가 말의 실수가 참 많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그 입으로, 그 입술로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읊조리며 기도하며 찬송하지 않느냐. 어떻게 한 우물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느냐. 너희가 마실 물에 단물과 쓴물이 나고 너희가 마실 물에 정수된 물과 오염된 물이 왔다 갔다 하면 너희도 짜증나지 않겠느냐.
너희의 한 입술로 하나님을 경배했다가 찬송했다가 말씀을 암송했다가 막 악독과 저주가 쏟아나왔다가 그러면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의 입술이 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특이한 게 있어요. 뭐 악을 행치 않고, 이것은 뭐 우리가 아, 당연하지, 예수 믿는 사람들 그래야지 그러는데 우리식으로 이게 뭐지? 라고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자를 받지 않으며 <laughs> 라는 거 있어요. 이게 뭐지? <laughs> 상상도 못했는데 이자를 받지 말라고요? 이자를 받아야지. 은행에서도 이자 받아야 되고. <laughs> 근데 여기서는 이제 좀 배경을 더 이제 말씀드리면 신명기 23장 19절에서 20절 사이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의 형제에게는 이자를 받지 말아라. 일가 친척의 형제와 어떤 믿음의 형제된 자들에게, 언약 백성의 형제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이자 받지 마. 그리고 특별히 가난해서 너무 힘이 없어서 돈을 꾸는 사람에게 이자 받지 마. 너의 형제 중에서도 더 특별히 가난하고 힘이 없는데 먹을 것이 없어서 너희 형제 가운데 돈을 꾸는데 이자를 받아? 악독한 녀석아. 그런데 너희가 이자를 받지 않고 꾸어주면, 신명기 23장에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너 갚아줄게. 가난한 자에게 너희가 그렇게 이자를 받지 않고 선한 마음으로 꾸어주면, 자, 오히려 막 주기까지 했어? 가난하고 힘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너의 형제들에게, 믿음의 형제들의 가족들에게 무상으로 꾸어준 것 정도가 아니라 주기까지 했어? 야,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것은 여호와께 꾸어준 것이다. 하나님께 꾸어준 것이다. 내가 갚아줄게. 그냥 갚아주는 것도 아니고 풍성하게 갚아줄게. 은행 이자가 몇 프로야? 3%? 아니, 나는 배로 갚아줄게. 후이 되어 누르도록 갚아줄게. 그러니 너의 형제 가운데 이자를 받지 마. 그런데 <laughs> 이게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는데 이방인에겐 받아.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근데 높은 이자를 받지는 마. 높은 이자를 받지는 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고리대금업, 뭐 사채업자 해서 원금이 100만 원인데 이자가 1000만 원 이런 거 절대 하지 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이런 사채업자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안 계시죠? <laughs> 예, 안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또 예수님도 달란트 비유에서 적당한 이자를 인정하셨어요. 야, 원금만 갖고 왔냐? 원금 능력이 안 되면 은행에 맡겨서 이자라도 가져오지, 이런 말씀하시니까 그냥 정당한 이자를 받지 말라가 아니라 높은 고리대금업 같은 이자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하세요. 그리고 또한 뇌물 받아서 무죄한 자를 죄가 있다고 판결하는 자. 와, 전 우리 시대 정치인들과 판검사들, 변호사들이 정말 예수 믿고 회심해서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 받고 받아야죠. 옛날에 얼마나 그런 일들 많았어요. 정치권의 자기 이득을 위해서 무죄한 자를, 또 경찰들 가운데서도, 지금 경찰이 안 계시네요. <laughs> 경찰들이 여기 <laughs> 계시면 좀 민망한데, 경찰들 가운데서도 그런 일이 얼마 전에 있었잖아요. 20년 동안 감옥에 살았는데 무죄였다고, 자기 이권을 위해서. 하나님 백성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놓고 예배를 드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아니고 하나님과 같이 살 수 있는 사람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심지어요, 이사야서에 보면 너희가 그렇게 살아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이 그 예배를 역겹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역겹다고 하세요. 저는 처음에 그 성경 구절을 읽고 충격이었어요. 야, 예배가 하나님께 역겹게 될 수도 있구나. 믿음으로써 이러한 삶의 열매를 드리지 않는다면, 해야 될 것과 하지 말 것을 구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서 자칫하면 그 예배가 역겨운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간절히 소원하기는 우리 예배가 하나님께 향기로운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구약 성경의 레위기의 수많은 제사들이 이 예배는, 이 제물은 나에게 향기로우며 향기로우며, 또한 성도들은 예수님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삶의 일주일의 삶의 열매 가운데 하나님 앞에 믿음의 열매를 드림으로 우리가 일주일마다 드려지는, 또 삶의 삶 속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거룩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약속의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5절 한 번 더 읽고 말씀드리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이 약속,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씀이, 내가 내 사업이 흔들리지 않을 거야. 내가 뭐 누가 나를 이렇게 해하려는 사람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을 거야. 요 정도 말씀이 아니고요. 1절하고 이어지는 겁니다. 누가 하나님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을까? 누가 성산에 머무를 수 있을까? 그러니까 마지막 절하고 이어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삶이 흔들리지 않을 거야. 하나님과 같이 사는 삶을 빼앗기지 않을 거야. 하나님의 성막에서 계속 사는 삶을 영원히 빼앗기지 않고 살 수 있을 거야. 그럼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세상적으로 나의 사업이 흔들리지 않을 거야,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같이 살 수 있으면 그 다음 뭐가 문제겠어요? 하나님이 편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면 때로는 고난이 있을지라도 때로는 환난이 있을지라도 요셉과 같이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다면, 때로는 나를 해하려는 자가 있을지라도 다윗과 같이 붙들어 주신다면 그 다음 뭐가 문제겠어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과 같이 사는 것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자가 하나님과 같이 살아가는 복을 빼앗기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받아야 할 복이 이 복이에요. 하나님과 같이 살 수 있는 것, 하나님과 같이 사는 것을 빼앗기지 않는 것, 날마다의 삶 속에서, 매일의 삶 속에서 세상 한복판에 나갔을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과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이 삶, 가장 복된 삶이에요. 이것을 누가 빼앗을 수 있겠는가? 이것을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축복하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가장 복된 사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께 가오니 우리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께 가오니 날 새롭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모두 벗어지리라. 주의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듯 나 주님과 함께 일어 <clears throat> 주의 사랑 안에 나의 눈 열어, 나의 눈 열어 주를 보게 하시고 주의 사랑을 알게 하소서. 매일 나의 삶에 주 뜻 이루어지도록 새롭게 하소서. 주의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듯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아래. 우리 말씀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겠습니다.